작은 아들이 이거 책 보다가 이제 책에 나오는 대로 보트 만들었어요. 저스틴, 마마 피자 맛있어? 많이 먹어. 응, 착해. 바닥 좀 닦았어요. 아무래도 손님이 오시니까 바닥이 지저분하면은.
Mama, look at this.
왜?
Look at this. The parrot. See?
<laughs>
He's so smart,
야, 드디어 여기 창문 닦았어요. 너무 지저분해서. 그리고 아이스박스 2개 꺼내놓고 여기 화분 이쪽으로 옮겼어요. 판대. 근데 바람이 많이 부는데 밖에. 버드와이저 30개 캔 30개 들어있는 거 하나 샀고요.
Budweiser?
그리고 이거는 큰아들이,
Beardweiser?
아니 버드와이저. 이건 큰아들이 좋아하는 corn dog. 그리고 청포도랑 저기 뭐야 만다린 샀고요. 그리고 과자, potato chip이랑 hand soap 사고, 이거는 제가 집에서 마스크 5장씩 넣었어요. 왜냐면은 길 가다가 저기 homeless 아저씨들 만나면은 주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차에다가 놨어요. 이거는 콜라랑 root beer, 마운틴 듀, 이거는 물이랑 맥주예요.
커피 내리려고 컵이랑도 준비했어요. 저는 커피 안 마시니까 네 분들 것만. 그리고 음식은 다 가져오신다 그래서 그냥 스낵이랑 과일, 그리고 이거 USO에서 받은 쿠키랑 컵케이크 가져가실 분은 가져가시라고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원래는 제가 손님 초대하면 항상 일회용품은 안 쓰거든요. 근데 그냥 간편하게 일회용품으로 일회용 접시랑 플라스틱 스푼이랑 포크 사용하려고요. 이거 5갤런 물통이거든요. 네, 여기에 동전이랑 지폐랑 그냥 가방 무거울 때마다 그냥 여기다가 빼서 넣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이렇게 조금 모아서 은행 가져갔더니 한 800불, 한 900불 되더라고요. 한 돈 100만 원어치 모아가지고 잘 썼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 이만큼 있었는데 남편이 지금 세고 있어요. 이렇게 분류해 주면은 자기가 이렇게 해주는 대신에 여기서 그냥 자기 마음에 드는 old coin 같은 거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갈 수 있게 했어요. <laughs> Deal? 한 번도 못 봤는데 이거 남편이 저기 찾은 거래. 이거 $1래요. 나 $1 코인은 처음 봤어.
And then
그리고 이거는 괌.
this is a copper. See this? The pennies, the older pennies before, so 81 and below, and earlier is copper. But I'm trying to look for quarters because 1964 and younger and older is 90% silver, but none of this is silver. It's too brand new.
나 괌 쿼터 처음 봤다.
Silver 뭐야? Silver 뭐야?
은.
90%, 1964 and older is 90%. That's why it's good to collect that.
괌 쿼터가 있었네.
그래, 몰랐어.
몰랐어.
Even CNMI and things like that.
신기하네.
There's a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맛있는 냄새. It's yellow.
응, 많다.
많아요.
어휴, 우리 먹고 남겠네.
엄청 많아.
꽃 너무 예쁘다, 그쵸?
맛있나 봐. Looks good. Smells good.